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서아예요. 제가 이제 틱톡에서 영상을 올렸던 분들 걸 저장해서 제가 이제 유튜브에 올렸잖아요. 만약에 틱톡 한 걸 제가 올린 걸 본 분들은 정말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오늘은 제가 토카오카에서 교복을 얻는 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집에 들어왔고요. 슉. 이거는 창고에서 얻는 겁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서 필요 없는 옷 한 개를 고릅니다. 필요 없는 옷이 이거예요. 자, 일단 하고 일단 정말 좋고요. 여기에 들어가 줍니다. 잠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꾹, 좋아요 꾹, 알림 설정 딸랑딸랑 눌러주세요. 자, 여기 들어가서 자, 보세요. 이건가? 아닌가? 이거 있나? 죄송합니다. 제가 갑자기 까먹어져서 잠깐만요. 아, 제가 드디어 찾았습니다. 교복은 보시면 여거 아니냐? 여거? 저는 여자들 위해 거 한번 찾아보려고 했는데요. <laughs> 죄송하지만 제가 약간 까먹은 것 같아요. 양해 부탁드리시고, 저는 이제 아직 제 영상이 올라지는지는 저도 모르겠거든요. 저도 찾아볼 때마다 아직 안 보여요. 저도 그래서 좀 많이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좀 불편하다 그러시는 분들은 죄송하지만 좀 양해를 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정말 양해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이거랑 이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의사 옷인데 약간 교복으로 하시면 편하실 것 같고요. 자, 이제 또 여기서 이거 예뻐 보이거든요. 이거 하고 또 이제 이거를 추천하겠습니다. 이게 여자들한테 좀 어울려요. 남자분들은 이거나 또 좀 이거나 아니면 이거 등을 추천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여자 컨셉으로 하니까 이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딴 걸 하고 싶으시면 저한테 말해주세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안녕! 아, 꼭 좋아요, 꾹 구독, 꾹 알림 설정 딸랑딸랑 해주셔야 돼요. 안 해주시면 저 삐집니다. 해주세요. 꼭이요. 안녕.